주식 카페나 유튜브에 단타하는 사람들 하루 5% 정도 수익 기본으로 낸다고 말하고, 그리고 단톡방에 있어가지고 뭐 자신들 패밀리 단톡방에 있거든요 하는 애들 월 30%에서 50% 수익 낸다 그러고, 내가 뭐 한 달에 뭐 한 20% 정도 수익 내요. 그러니까 매 20%? 그런 걸로 어떻게 먹고 삽니까? 하면서 뭐 최소 30에서 50입니다. 이지랄하는 놈. 저희 단톡방이라고 있어요. 사람들 내 우리들 수익률 알면 깜짝 놀랍니다. 이지랄하고. 그럼 평균적으로 주식카페 평균적으로 월 10% 수익이라고 했을 때 2천만 원으로 투자한다고 했을 때 월 20% 잡자고. 이거랑 이거랑 중간으로. 그러면 1년 후에 얼마가 되냐? 2천만 원이 월 20% 수익으로 계산하면은 1년 후에 얼마냐? 1억 7,800만 원. 왜냐면 2천만 원이 20%니까 2,400이 되고, 3월 달에는 2,400만 원이 20%, 4월 달에는 2,880만 원이 20%가 붙잖아. 이자가 붙은 돈의 수익이 붙은 돈에 20%가 더해지는 거냐. 그렇다면 한번 보자고. 2천만 원으로 월 20% 수익으로 5년 동안 주식하는 사람들 5년 동안 투자하잖아. 그럼 5년 동안 투자하면 얼마인지 보자고. 60개월. 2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 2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1조 1천억. 그러면 단타맨들 2천만 원 가지고 한다 그래. 그러면 하루에 5% 수익 낸다며 너희들. 5% 수익 낸다며. 5%. 하루에 5%. 주말 빼고 20일, 한 달 20일 해. 그럼 세 달에. 세 달에 60일이지. 60일. 똑같이 60일 하면 되겠네. 그럼 얼마? 세 달만. 단타하는 사람 하루 5% 수익 본다고 했을 때 세 달 후에 이 사람의 돈이 얼마가 되냐? 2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3억 7천. 차는 왜 스포티지 끌고 다니냐? 그래. 평균으로 계산해보자고. 월 10% 수익. 주식 카페 가면 너도 나도 한 달에 10% 정도 수익 난다고 말하잖아. 한번 볼게. 이 간단한 계산을 왜 몰라? 2천만 원으로 월 10%. 월 10% 5년. 월 10%로 5년 주식하면 얼마? 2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60억 8,900만 원. 그래. 100번 양보해서 한 달에 5% 수익 낸다 그래. 5% 수익 낸다 그러면 너희들 비웃지. 2천만 원으로 5% 수익 내잖아? 그러면 5년 후에 얼마인 줄 아냐? 3억 7천이야. 5%만 돼도 3억 7천이라고. 맞나? 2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3억 7천이야. 그러면 그때 자신들 한 달에 최소 30% 이상 수익 낸다고 단톡방 있다고 자기 에이 뭐 사람들 내 수익 알면 깜짝 놀랍니다. 헤헤헤. 이지랄했던 새끼 2천만 원으로 월 30%로 주식 5년 하면 얼마 되는 줄 아냐? 주식 5년 하면 얼마 되는 줄 아냐? 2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1000억 다음에 조잖아. 1조, 10조, 100조, 137조야! 근데 왜 RTX 2060을 못 사냐 이 비영신아. 어서 개구라를 쳐. 유튜브에 올라오는 연애학 영상이니 뭐니 뭐 주식 영상이니 컴퓨터 영상이니 전부 다 이런 개소리들이야. 좀 사리분별 좀 해 유튜브. 아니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하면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건데 어떻게 그걸 믿어? 하루에 5% 수익 낸다는 애들, 한 달에 20, 30% 수익 낸다는 애들, 10% 수익 낸다는 애들 다 개뻥이야. 걔네들 번 것만 존나 말해. 번 것만. 지가 번 것만 겁나 말해. 10개 투자해서 10개 중에 5개 손실이고 5개 수익이잖아. 수익만 막 계속 말하는 거야. 예전에 픽업 아티스트들이 여자한테 말 100번 걸어가지고 그중에 90번 까이고 10번 성공한 거, 성공한 거 막 픽업 카페 글에다가 적으면 사람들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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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겁나 잘 꼬시네요. 이건 똑같은 거야. 유튜브 방송 보면 2, 3억 가지고 하루 단타 해가지고 한 번에 5% 뭐 10% 수익 내면 2억이 10%면 2천만 원이잖아. 5%면 1,000만 원이잖아. 1,000만 원 순식간에 버는 거 보면서 우와 우와 야 나도 저렇게 벌 수 있을까 따라하는 사람들. 사리분별 좀 하세요 제발. 아무리 유튜브 보는 애들이 사리분별을 못 해가지고 보이는 것만 믿고 컴퓨터 같은 것도 지가 수리하기 싫어가지고 멀쩡한 컴퓨터 가지고 왔는데 새 걸로 다 바꾸라고 해가지고 새 걸로 다 바꿔. 새 걸로 싹 바꿔. 멀쩡하게 쓸 수 있는 건데 i5 뭐 3570인데 새 걸로 다 새 거 팔아먹으러 새 걸로 다 바꿔. 지가 수리하기 싫으니까, 원인 찾기 싫으니까, 귀찮으니까 이거는 구형이라 새로 바꿔야 된다고 새로 다 바꿔. 그런 다음에 그 사람이 사용하던 그 폐컴퓨터 있잖아. i5 3570 달린 거, 그거는 그 사람 버리고 가겠지. 그럼 새 거 팔아먹고 그 사람이 버리고 간 컴퓨터 여기다 SSD 달고 좀 손보고 해가지고 또 팔아먹고 그런 놈 보고 양심적이라고 빨아대는 너희들이 이유가 있는 거야. 어떤 사람이 컴퓨터 들고 왔어. 보니까 되게 구형이야. 근데 이 사람 뭐 인터넷 사이트, 카매니저나 이런 거, 그런 사이트만, 아니면 거래 사이트만 보면 된대. 세금계산 발행하면 된대. 그럼 SSD만 사면 되잖아. 15만원 주고 SSD 1테라짜리 사러. 이 사람 용량 큰 거 쓰고 싶대. 용량을 자기가 많이 쓴대. 그래서 1테라짜리 SSD를 달어. 1테라짜리 SSD 15만원이야. 그 사용하다가 나 새 컴퓨터 사야겠어. 컴퓨터 새 걸로 이 사람이 딱 사. 이렇게 사면은 여기에 달린 1테라짜리 SSD 떼서 달아도 되잖아. 그치? 이거 통으로 버리냐? 통으로 버려? 근데 유튜브 보는 애들이 이걸 보고 그 구형 컴퓨터에다가 왜 18만원, 17만원을 투자해가지고 그 업그레이드 하냐고 이렇게 말하대? 저능아야 너희들? 사리분별 좀 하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산속에 들어가가지고 자기가 은둔이 고수인 것 마냥 하는데 말한 사람도 있는데, 산에서 도토리나 캐먹지 말라 그래. 짐승들 먹게.